아, 블루다. 아, 제발. 아, 왜 또 A. 아, 나 A 가고 싶은데 자꾸 A 가 쟤들이. 아싸. A 의지간이 왜 쳐대네.
음, 캔들?
쟤네 둘만 죽이면 돼. 아! 한 명 남았어, 한 명 남았어! 나이스! 아, 이겼다. 설점이 몇 개니? 이야. 아, 그렇게 많이는 안 먹네.
나 들어왔어.
나도 왔어.
빰빰빰.
오호.
안녕.
안녕하세요.
Hi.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개 오랜만에 하는 것 같아.
누구세요?
뭘 누구세요야.
쭈능인데요?
그쵸. 이기
기기.
누가 자, 이
돌린다?
음,
돌려라.
돌렸다. 아, 난 데저트 밴할래. 좀 전에 데저트 했는데.
나는 들어왔어.
아! 아, 밴하니까 나와. <laughs> 플레이하는 꼬라지. <gasps> 요즘새 죽인다.
음, 나이스.
쌍문 다운이야.
나이뚜. 뚜뚜.
나이스.
야, 얘네 되게 안 나온다.
한번 시원하게 질러도 되고.
나 갈래, 그럼. 우와! 아, 적배! 완전 적배 스나.
옆에서.
얘네 안 쳐나오네.
예.
애쇼 있어. 일일구 대장 육십사.
어서 가기.
오, 나이스.
으, 나이스.
응.
저기 또 있는데? 쌤 왼쪽 야자 또 있어.
예.
이런 씨, 내가 왜 맞아?
우와.
들켰다, 너.
어, 애쇼 나온다.
좀 질러볼게.
어디?
아, 넌 조용하고.
뭐야?
뭐야, 쌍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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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쌍문.
야, 에로, 에로길, 에로길 갔어. A 갔어.
예?
예.
예, 예.
예.
아, 나 노래 못하는데.
쌍문, 쌍문.
쌍 못 나오게 막아.
아, 진짜 필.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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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쌍무필, 쌍무필.
쌍문 진짜 필.
칠. 오, 나이스.
나이스.
완점프. 오, 나이스.
오호, 나이스.
해제이.
제쟁. 아, 개 잘하네. 야, 내 거 상속자 영정 먹었어.
어?
듣고 있어?
좋은데?
뭘 좋은데야. 집 같은데 지금.
영정 왜 먹었어?
누가 핵 썼어?
핵 써가지고. 아, 개 짜증나. 그래서.
못하는 애기가.
못하는 핵이냐고? 몰라, 집 같아. 쓰려면 지 거만 쳤으지 왜 내 거까지 쳤어가지고 난리야.
열혈 팬이야?
아니?
열혈은 아니지.
짜잔!
네.
나이스. 야, 떡 짜야겠다.
안 풀어준대. 짜증나.
안 풀어준 <laughs> 어떻게 왜 풀어줘 그거. 풀어준 적이 없었어 서든이.
잘도 풀어주겠다.
아, 집 같네. 어쩐지 빌려주기 싫더라.
으악!
어.
물고기!
<laughs> 까비 까비.
물방 왔어, 물방 왔어. 필, 필,
아, 뭐야.
물고기 필이야.
필, 필, 필. 물방 쨍은 필.
아더리 진짜.
뭘 핵을 써, 정지요.
와, 야, 저 새끼 귀신인 줄 알았다.
엄마.
엄마!
엄마!
어, 놀래라.
놀래라.
어, 얘 피일일걸?
와, 저 무섭게 쳐다보고 있네.
아, 잘하긴 하더라.
너 피일 아니네?
어, 나이스.
오.
헤.
필 약간 쨍은 걔 아니야? 근데 죽었어.
아, 짱구님 십오 킬만 더 해주세요.
응, 나 멈췄어. 으아, 튕겼다.
제접해야 되는 거 아니야? 튕겼네.
응.
뭐야?
어, 삐설.
어.
오씨! 삐설, 삐설.
피살 때, 피살 때.
내 컴퓨터 왜 이러지?
철창이었어요. 피살 때 철창. 오.
예?
오, 십육 박.
야,
오, 나이스, 나이스. 음.
뭐가 문제일까?
진짜 뭐가 문제지? 먼지가 너무 많은가?
뭔지?
가람 누나 아니면 램 뺐다 뽑아봐.
음. 나랑 자리를 바꾸자고? 그럼 방송 어떻게 해?
나쁘지 않긴 해. 가람 누나 가면 되지.
제가 한다고? 램을 뺐다가 껴보래.
램이 뭐야?
그 인터넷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인터넷 아니야. 그 초록 색깔이 있어.
초록 색깔 있다는데?
그건 컴퓨터 열어야 되는 거 아니야?
맞아.
아, 그건 못할 듯? 오, nice.
어, 나 그런 거는 할 줄 모르는.
아, 그런 거 못해?
A 한 명 뭐인데?
A 갈래?
나 일단 들어와 줬어.
음. 아, 옆에 왼쪽, 왼쪽!
복가, 복갔다, 복갔다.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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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Nice.
응?
빗길스나. 아, 센실로 하나.
Nice.
나이스.
으악.
다리 밑에 있어.
와, 농구장!
얘가 농구?
어디라고?
농구.
농구, 농구.
눈구자.
참 컴퓨터가 어려워.
나.
피일이다. 나이스! 빼골도 피일이래.
아, 나 센치.
아, 어떡해.
농구 온다, 농구 온다, 농구 온다, 농구 온다.
센칠이랑 농구인데.
어, 뭐야?
오, 뭐야, 다른 애가 온다.
음.
싫어.
오, 나이스!
오.
방! 방!
아! 하하.
까비!
야, 왜?
아까 짜잔.
음.
짜잔. 아, 또 쟤네다. 아까. 자꾸 핵이래.
누구?
쟤 짱구 보고 핵이라는 것 같은데?
아, 헐, 좋겠다.
나한테 하진 않을 거 아니야. <laughs>
설대 쪽 최소 둘인데.
울베 다운.
으,
<clears throat> 이제 삐기난 쪽
이거는
나이스.
둘일 듯?
어, 여기 있다.
뭐 이거?
오, 나이스.
근데
뭔데? <gasps>
설대 안에, 설대 안에, 설대 안에.
어,
아,
으,
나이스.
진짜?
나이스.
와, 고민시 개 안 보인다. 허해서 그런가?
피소리구나. 뭐?
으,
나이스.
이다.
설대 조심.
음. 설대, 설대.
있다, 설대. 나이스. 아, 너무 잘해, 너무 잘해.
음, 짱 잘해.
야비.
맛은 있네. 야, 준이 한 번도 안 죽었어?
난 빵킬인데.
나 일 킬이야.
바로 나 컴퓨터 이상해서 그랬었어.
아,
말려서 그래.
냈어, 냈어. 주음을 줘.
어떻게 알았지? 딱 그 부분이긴 한디. 어, 앵무새 인간 곰팡이 뭐야, 징그러.
짜잔. 나 이거 오늘 다 쓸 거야.
왜?
얼마나 있는데 다 써?
너 그거 티켓 쓰면 되잖아.
티켓? 어, 근데 이제 살 게 없어.
살 게 없대, 와.
헐, 너 저기 클랜 가야 될 것 같은데?
어디 갈래?
맞돌. 맞돌이?
그것도 맞긴 해.
왜 내가 저기를 가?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시발.
금방 리스폰할.
으,
대가리.
아이고, 헐, 칼 귀여워.
No! 어, 이거 나도 있어, 칼.
으, 나도 있어.
어우.
지만 있는 줄 알아.
뭐야?
뭘까?
됐어. 오, 나이스!
으, 나이스.
오.
헐, 개 잘해.
개 잘한다. 여기 있던 애. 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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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조재영!
하네.
이방스나? 이방스나까지.
와. 개 안 뒤지네.
아, 나이스.
이쇼 다운.
조, 조재영 필!
빼도 돼요.
엄마 왜 저래?
음, 몰라.
오, 나이스.
오, 나이스.
그거 금지야.
저저저저 이거?
응. 아, 아, 너네들.
복불복이야.
내리막. 내리막.
방박 방박 방박. 아, 방박에 북부산 사십일.
크리스
헤드야.
어, 왜 이래?
어, 뭔데 갑자기 눈 감고 떴는데 두 명 남았네?
어, 쌤은 몰라요, 쌤은.
나 헤드 맞았어.
나 헤드 맞았어.
누가? 바로 복수해주면서.
맛이다.
요.
왜 그래야지.
센트란.
뒤치기 다운.
얘 센츄리였. 오, 나이스.
쏘리.
응, 괜찮아.
쏘리.
지랄하고 자빠졌네.
내리막 올 것 같아. 내리막 죽이고서 B 가자.
오케이. 언제까지 째면 되나요 이거?
가.
피칠 다운, 피칠 다운.
가 이제. 아, 한 명 남았네. B 가서 설해 빨리 아무나.
왜 화를 내?
<laughs>
어?
방살, 방살.
<laughs> 방설이래.
왜 화를 내?
화 안 냈어.
여기가 가로등이야?
어, 거기 가로등 아니야?
이모? 여기 씨씨티비인데요?
아,
씨씨티비.
오, 나이스.
씨씨티비야? 나이스. 아니, 저 가로등 보이길래.
이 서든 설정하고 있네 그냥.
이지.
음, 연승.
와, 나 이번 시즌 지금 최고 점수야.
<laughs> 더 올라가자.
오.
라스트 가자.
승급전 계속 떨어질 것 같은데? <laughs>
너만 없으면 인겨.
너무 가면 안 되지.
나가.
가람.
뭐야, 왜 째려봐.
그래서 날 지금 빼고 하겠다는 그런 얘기야?
됐어.
안 빠질 거야.
멤버 선정권 있는데.
뭐야?
아니 있다고.
와, 말투 개킹 받는다.
형구!
쟤 요즘 자꾸 나한테 저렇게 말해.
있다고 말해주는 거야.
가람, 이거?
아니 말고 뭐야 이거.
뭐야, 이거? <laughs> 알았어, 그렇게 안 할게. 뭐야? 이건 어때?
똑같아.
뭐야?
응?
<laughs> 아, 야, 오보벤.
싫어, 좀 조용히 해.
알았다.
오, 또?
응. 오빠 나 그거 마이건 레벨 쭉 올려주는 거 아홉 개나 있다.
음.
부럽다.
오, 맞네.
응.
왜 이러는 걸까요?
아, 왔어!
왔어?
격자, 격자, 격자.
어, 격자 와 있어!
아, 퍽, 퍽, 퍽!
예?
헐, 온다.
쟤 왜 저렇게 빨리 와?
롱 두 명 달림.
우와.
오, 뭔데?
아, 까비!
<laughs>
까비. 아, 삼포 안 되겠다.
까비.
아깝다. 짜잔!
짜잔.
또?
응.
<laughs>
파이팅!
가는 중.
화이팅. 어, 뭔데?
파이팅. 우와!
아, 언더 지른다, 언더 지른다.
언더를 지른다고?
세이브시 짱구게.
도전.
라스트 언더, 라스트 언더.
제발 만나라.
만나면 뭐하네, 니가 잡아야지.
열두 발밖에 안 남았는데?
그래도 혹시 머리라도 맞추면. 아.
우와, 상대방 뭐하노? 우와.
도전 성공!
오,
홀리!
홀리 찌.
홀리 찌찌찌.
까비!
아깝다.
재쟁. 뭐하는 새끼냐, 쟤.
고조태 모르나 그거. 친구 영화에서. 고조태입니다 형님.
몰라. 거기 그런 게 나와?
그래가지고 네가 틀딱이란 거다.
얘 이런 족같은.
잘
어, 형부
아, 악마님 가시네.
자.
나갔구나.
바이바이.
고생했어.
헐, 배그?
배그?
아, 근데 준이가 배그 안 해.
아, 진짜로?
음.
응, 어지럽대.
아, 진짜?
응.
배그 안 하는 촌놈도 있었네?
<laughs> 그래서 내가 멀미약 먹으라고 했는데.
<laughs> 뭐라 하노 그건 또.
뭐래? 집새끼 저거.
아니, 아니 뭐 말을 좀 또박또박 말해봐라.
멀미약 먹으라고 했다고. 멀미약.
아, 멀미야.
멀미약!
근데 굳이 그렇게까지 게임을 해야 돼?
멀미야! 멀미야 먹으라고 했는데.
어, 그래서 그냥 내가 하지 말라고 했어. 뭐라는 거야, 쟨 또.
왜 뭐라 해?
네가 이런 식으로 말했다.
아니, 왕자님 뭐라고 하시냐고요.
<laughs>
잘 안 들려가지고.
이거 쓰고 쓰고 쓰고.
뭐라고 하기만 해봐.
그래요.
인정.
이제 파랭 안 껴줄 거야.
보디가드야? 보디가드냐고.
나?
어.
응.
추디가드다 추디가드.
허, 든든하네, 든든이야.
진짜 아줌마 같다.
인정.
슈슉!
왜 또 해?
응, 그냥. 오빠 총 안 좋은 거잖아.
어, 스나 몇인데?
엄마, 엄마!
오, 나이스 방금.
나와봐, 나와봐. 아씨! 그 슬러프 사십오 장미다리 아래.
우리들만 살았는데?
와, 머나들!
야, 뭐나 개 많아.
피, 피, 피만.
머다 하필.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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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어딜로?
달려, 달려.
롤롤롤.
아, 얘 안 듣는 애구나.
나이스. 탄 관리 해주면서 포탄 쏴주면서.
이거 라플 피.
어, 저기 있다. 적배 적배 쓰나.
적스, 적스?
아닥 아닥.
실, 실.
응.
닭 닭.
중계해주네, 쟤는.
어, 와이빠.
와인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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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리어 와인바 클리어 와인바 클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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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리어. Hey, I need backup.
있다! 나이스.
나이스.
오, 나이스.
하나
나이스.
하나 더, 와인 하나 더.
더. 하나 더.
으.
하나 더 올리고.
오, 나 지렸고.
하나 더 올려.
저, 새, 저 새끼 뭐 하는데?
어?
<laughs> 아니, 욕 먹고 싶나?
<laughs> 아니.
<laughs>
아니, <laughs> 이거 몰라?
아니, 욕 먹고 싶나 지금?
너 잘 알잖아. 지도 잘 따라하면서.
엄마, 하나 더 있다.
하나 더 올리고.
알아, 이거?
내가 그거
하나 올리고
아, 아는구나.
하나 더.
하나 더.
아, 또 튕겼어.
아, 기다릴게, 기다릴게, 기다릴게.
기다린대.
천천히 하자.
천천히. 짠짠이, 짠짠이.
사장님, 짜장님.
아, 너 그냥 나가라.
아오. 제가 하는 게 더 듣기 싫지 않아?
아, 둘 다 듣기 싫어.
아, 폭.
혼자 듣기 싫다고?
둘 다 싫대.
아니야, 오빠가 하는 건 좋아.
어, 질렀다, 아예 질렀다.
예?
많이 해. 네가 하는 건 좋대야.
많, 많이 하면 되겠다잉.
탑 한 번 해.
어?
탑. 왜 안 하지? 왜 살이지? 아, 씨벨럼.
자리야.
튕겼다.
나, 나, 나.
어우, 엄청 쏜다, 쟤.
나도 받았어.
무슨 폭이야, 저거.
흥! 어, 이게 안-
오!
이거 뭔가 A 설 때 클리어 올 듯? 인정? 우와!
아, 그런 거 하지 마.
올.
괴물소리.
와!
응.
머나 계단 위로, 오케이. 머나 계단, 뭐, 머나 계단 위로.
어?
머나 계단 위로.
Yes, sir.
뭔 해외를 살다 와.
이름 뭔데?
아, 찰스.
안 어울려. 데이비.
빅. 빅해, 그냥 빅. 잘
너 아니야?
이 뱃살 빅.
어울리네, 빅. 닭, 닭. 네.
서로 해준 다음에, 헬방은 싹 치고, 떠나 나오니까, 여기로 쭉 돌아서, 이렇게.
어, 세이브시. 가람이 남친. 오케이.
아, 나이스!
이거지!
요!
제제!
나이트. 재쟁.
이게 바로 센스.
아유, 어떤 애도 센스 센스 거리다가 그렇게 핵쟁이를. 참. 내 아이디 재쟁.
쟁!
<laughs> 그런 이 아이디 제제.
족같다, 진짜. 아.
카톡 차단당했대.
연락 다 씹히는 중. 번호도 없는 번호더라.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시팔.
이거
설마 울베로 왔, 울베로
아,
쌀방 둘.
간다.
재밌었다.
나이스.
울베, 울베? 우리 베이스 앞에.
울베, 울베. 한, 어.
으!
나도 울베, 울베. 에롱 오겠다.
나이스.
오, 이거 권총도 이거 하네, 이렇게? 멋있다. 갖고 싶네.
나이스.
오, 나이스.
요, 나이스.
쌀포디.
쌀포?
오, 나이스.
쌀방스나, 쌀스.
아,
오, 나이스. 쌀스 다운.
우와.
오.
에. 울킬 줄까?
나 쌀거네.
아, 쌀적, 쌀적 칠십! 쌀적 피반, 쌀적 피반.
예, 예.
적배로 가면 맞나?
올킬 가자.
나이스!
어, 나이스.
오케이, 감사. 야, 일부러 남겨주는 센스. 나중에 또 하자.
음,
그래야.
니 말고요.
고생했어.
고생했슈.
너 말고요.
내 생일 빼고 하자, 우리 다 같이.
아, 싫어!
그래?
<laughs> 내 생일 빼고 하자.
아, 싫어, 집새끼야. 따라하지 마.
바이바이.
음, 빠빠루.
음.
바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